수학입니다. 양변에 지금 밑도 x가 있고 base contains variable x, okay?
네.
Exponent also contains exponent. So we take both logarithm log two, log two를 밑으로 취하라고 이렇게. 에?
네.
빨간색 너무 부담스럽네. 자, 그럼 얘는 로그 이엑스가 지수니까 어떻게 돼? 앞으로 튀어나오지?
네.
그럼 로그 이엑스가 또 있으니까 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안나 밖 빼니까 밖에서 빼야지. 그러니까 삼 빼기 이 로그 이 나와, 안 나와? 이 로그 이엑스. 응?
음.
음. 그럼 로그 이엑스의 제곱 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영, 로그 이의 x 플러스 삼 영. 그럼 로그 이엑스가 몇이야? 마 삼과 일이니까 x는 팔분의 일하고 이가 되겠지.
음.
답이 되는 거야.